자, 65번. 이거 질문한 사람 누구야? 65? 현지? 현지 네가 좀 바꿔주면 안 되니? 이거 바꿔주세요. Y는 요거 바꾸면 내가 할까? 코사인 제곱 x, 이거는 바꾸면 되지. 그냥 부호는 무조건 플러스이기 때문에. 맞죠? 무조건 플러스니까. 자, 그리고 얘는 x축이니까 안 바뀌어. 그럼 코사인 x인데 4사분면이니까 코사인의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거를 구하라 이런 얘기인데 코사인 x를 이제 치환을 해주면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인 거죠. 맞죠? 그럼 y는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1, t의 범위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했죠? 여기까지? 그러면 아래로 볼록 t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마이너스 1부터 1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응. 그러면 최소는 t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나오지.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하면은 4분의 1 빼기 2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4분의 1 빼기 2 더하기 4에서 4분의 3인가요? 이렇게 최대는 t가 1이면 나오겠네요. 그죠? Y는 3이 되겠죠? 둘이 곱하니까 얼마예요? 4분의 9 이렇게 되겠다. 그죠?